안녕하세요. 이 동영상 강의는 기초영어 26회에서 계속되는 것이니 아직 26회를 안 보셨으면 기초영어 26회를 먼저 보고 다시 오세요. 먼저 보고 다시 오세요. 영어는 기초를 잘 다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 동영상 강의를 처음부터 끝까지 보고 마음에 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끝까지 보면 공부가 많이 되는 강의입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반복하여 반복하여 들어보세요. 시작합니다. Aesop's Fables, The Wind and the Sun, the second story, 두 번째 이야기. The wind sent a strong blast. The wind almost blew his jacket off. The man held his jacket tight as the wind was blowing hard. Soon the wind was exhausted. 이솝우화 바람과 태양 두 번째 이야기. 바람이 강한 바람을 갑자기 훅 불어댔다. 바람은 그 남자 웃옷을 거의 벗겨낼 정도로 불어댔다. 바람이 세게 불고 있을 때 그 남자는 웃옷을 꽉 붙잡았다. 바람은 곧 지쳤다. 해설 시작합니다. 이게 동사 나오면 항상 이 네 가지, 즉 동사 원형, 과거, 과거분사, 현재분사 이 네 가지를 함께 보는 게 좋습니다. 맨 앞에 걸 동사 원형이라고 그래요. 동사 원형 send 하면은 뭐뭇을 보내다. 여기서는 바람을 불어대다 뜻이에요. 보통은 뭐뭘 보내다인데 여기서는 바람을 불어대다. send, 바람을 불어대다. 과거는 sent, 과거분사 sent. 보니까 과거, 과거분사 형태가 똑같죠. 보세요. sent, sent 똑같죠. sent, sent, 과거와 과거분사 똑같습니다. 그 다음 현재분사는 언제나 항상 동사 원형에 ing 붙이죠. 동사 원형 ing, 여기 동사 원형이 send죠. send ing에서 sending, 이게 현재분사 sending. 우선 이 네 가지를 읽어보는데 읽을 때는 언제나 소리내서 크게 읽으세요. 시작. send, sent, sent, sending. 한 번 더. send, sent, sent, sending. 다시 한번 send, sent, sent, sending. 잠깐 화면 정지시켜 놓고 여러분 강의 들을 때 필기도구 준비해 놓으세요. 노트, 종이, 필기도구. 이렇게 잠깐 화면 정지시켜 놓고 이걸 그대로 쓰면서 읽어보세요. Send, Sent, sent, sending 순서대로 동사 원형, 과거, 과거분사, 현재분사 이렇게 노트에 쓰면서 하면은 철자 스펠링이 정확히 외워집니다. 다시 한번 쓰면서 읽어보세요. Send, sent, sent, sending 아시겠죠? 그 다음 3인칭 단수 현재란 말은 가장 쉽게 말해서 주어 자리에 he나 she가 나올 때, he나 she가 3인칭 단수죠. He나 she가 나올 때는 현재 send를 쓸 때 반드시 꼭 s 붙여야 돼요. 반드시 꼭 해야 할 때 안 해도 틀리는 거죠. 예를 들어서 주어가 he 나오면 he sends, he sends. 주어가 she 나오면 she sends, she sends. 여기도 잠깐 화면 정지시켜 놓고 노트에 종이에 이렇게 써보세요. He sends, he sends, she sends, she sends. 아시겠죠? Send 여기서는 바람을 불어대다. Send 바람을 불어대다. 그래서 send a strong blast. 이 blast란 말은 돌풍. 돌풍이란 말은 갑자기 세게 부는 바람을 돌풍이라고 그러죠. 이 돌풍을 blast라고 그래요. 그래서 strong blast 하면은 강한 돌풍, 강한 바람. Strong blast, 강한 바람. 그래서 send a strong blast 하면은 강한 바람을 갑자기 훅 불어대다. Send a strong blast, 강한 바람을 갑자기 훅 불어대다. 예문, 이렇게 단어 숙어 외울 때는 언제나 항상 예문을 함께 보세요. 예문, The wind sent a strong blast. 바람이 강한 바람을 갑자기 훅 불어댔다. The wind sent a strong blast. 바람이 강한 바람을 갑자기 훅 불어댔다. 이 sent, 이 sent는 과거예요. Sent가 과거니까 불어댔다. 과거죠. Sent가 과거니까 불어댔다. Sent a strong blast. 강한 바람을 갑자기 훅 불어댔다. 예문 다시 한번. The wind sent a strong blast. 바람이 강한 바람을 갑자기 훅 불어댔다. The wind sent a strong blast. 바람이 강한 바람을 갑자기 훅 불어댔다. Blast는 돌풍, 갑자기 세게 부는 바람. A strong blast는 강한 바람. Send a strong blast. 강한 바람을 갑자기 훅 불어대다. Send a strong blast. 강한 바람을 갑자기 훅 불어대다. 그 다음 almost란 말은 거의, 거의가라는 뜻이고 almost 거의, 거의가. 그 다음 동사 원형 blow 하면은 몸을 불어보내다. 보통 바람 불다 할 때 불다죠.
Blow 무엇을 불어보내다, 뭘 불어보낸다. 동사 원형 blow, 과거는 blew, 과거분사 blown. 다시 한번 과거는 blew, 과거분사 blown, blown. 다음 현재 분사는 동사 원형의 ing, 동사 원형이 blow죠. Blow ing에서 blowing, 현재 분사 blowing. 우선 이 네 가지를 읽어보죠. 읽을 때 항상 소리내서 같이 읽으세요. 시작. Blow, blew, blown, blowing. 한 번 더. Blow, blew, blown, blowing. 다시 한번 blow, blew, blown, blowing. 잠깐 화면 정지시켜 놓고 노트에 종이에 쓰면서 읽으세요. 쓰면서 blow, blew, blown, blowing. 동사 원형, 과거, 과거분사, 현재분사. 다시 한번 blow, blew, blown, blowing. 그 다음 3인칭 단수 현재형, 즉 주어 자리에 he나 she가 나올 때는 현재형 blow를 쓸 때 반드시 꼭 s 붙여라 그 말이죠. 예를 들어서 주어가 he 하면은 he blows, he blows. 주어가 she 하면은 she blows, she blows. 여기도 잠깐 화면 정지시켜 놓고 노트에 종이 이렇게 써보세요. He blows, he blows, she blows, she blows. 아시겠죠? Blow는 뭐뭇을 불어보내다, 뭐뭇을 불어보내다. Blow off, off 하면은 뭐뭇을 불어 날려버리다. Blow off, blow 뭐뭇을 불어 날려버리다. 그래서 예문 다시 한번 예문. The wind blew his hat off. 바람은 그 모자를 불어 날려버렸다. The wind blew his hat off. 바람은 그 모자를 불어 날려버렸다. Wind는 바람, 한자로 풍이죠. 바람풍, 바람. Hat는 테가 있는 모자. 그래서 blew, blew는 과거예요. Blew가 과거니까 날려버렸다, 과거죠. Blew off, 몸을 불어 날려버렸다. Blew가 과거니까 blew off 하면은 뭐뭇을 불어 날려버렸다. 예문 다시 한번. The wind blew his hat off. 바람은 그 모자를 불어 날려버렸다. The wind blew his hat off. 바람은 그 모자를 불어 날려버렸다. Blow off, 뭐뭇을 불어 날려버리다. Blow off, 뭐뭇을 불어 날려버리다. 동사 원형 hold 하면 뭘 붙잡다, 뭐뭘 잡다. Hold, 뭐뭘 붙잡다, 뭐뭘 잡다. Hold, 동사 원형 hold. 과거는 held, 과거분사 held. 여기 과거와 과거분사 모양 똑같죠. 보세요. Held, held 똑같죠. Held, held. 현재 분사는 동사 원형의 ing, 동사 hold죠. Hold ing에서 holding, holding. 현재 분사. 우선 이 네 가지 읽어보죠. 읽을 때는 같이 소리내서 시작. Hold, held, held, holding. 한 번 더. Hold, held, held, holding. 다시 한번 hold, held, held, holding. 잠깐 화면 정지시켜 놓고 노트에 종이에 쓰면서 읽어보세요. 쓰면서 hold, held, held, holding. 순서대로 동사 원형, 과거, 과거분사, 현재분사. 다시 한번 hold, held, held, holding. 지금 쓰면서 하고 있죠. 다음 3인칭 단수 현재, 즉 주어 자리에 he나 she가 나올 때는 현재 hold를 쓸 때 반드시 꼭 s 붙여야 돼요. 예를 들어서 주어가 he 하면은 he holds, he holds. 주어가 she 하면은 she holds, she holds. 아시겠죠? 잠깐 화면 정지시켜 놓고 노트에 종이 이렇게 써보세요. He holds, he holds, she holds, she holds. 아시겠죠? Hold tight 하면은 뭐뭇을 꽉 붙잡다. 이 tight란 말이 꽉, 꼭 단단이란 말이에요. tight, 꽉, 꼭 단단. 그래서 hold tight, 뭐뭇을 꽉 붙잡다. Hold tight, 몸을 꽉 붙잡다. 예문 hold it tight, 그걸 꽉 붙잡아라. 명령문이죠. Hold it tight, 그걸 꽉 붙잡아라. Hold tight, hold tight는 꽉, 꼭 단단히. 그래서 hold it tight, 몸을 꽉 붙잡아라. 예문 다시 한번 hold it tight, 그걸 꽉 붙잡아라. Hold it tight, 그걸 꽉 붙잡아라. Hold tight, 몸을 꽉 붙잡다. Hold tight, 몸을 꽉 붙잡다. 다음 jacket, 복수, jackets, 재킷 짧은 옷. 보통 명사 나올 때 복수를 함께 보세요. 복수라면은 둘 이상, 두 사람 이상, 두 개 이상, 즉 둘 이상을 복수라고 그래요. 재킷이 하나면은 a jacket, a jacket. 재킷이 두 개면은 two jackets, two jackets. 이런 식으로 명사 나올 때는 복수, 단수, 단수, 복수 함께 보시라. 여기도 잠깐 화면 정지시켜 놓고 이렇게 한번 써보세요. A jacket, a jacket, 재킷 하나. Two jackets, two jackets, 재킷 두 개, 웃옷 두 개. 아시겠죠? Jackets 복수는 jackets, jackets. As는 뭐뭐 할 때, 뭐뭐 할 때, 뭐뭐 하고 있을 때. As는 뭐뭐 할 때, 뭐뭐 하고 있을 때. 다음 동사 원형 blow. Blow 또 나왔는데 여기서 blow는 그냥 보통 뜻이죠. 바람이 불다. Blow, 바람이 불다. 동사 원형 blow. 과거는 blew. 과거분사 blown. 과거, 과거분사 모양이 다르죠. Blew, blown, blow, blown, blew, blown. 현재 분사는 동사 원형 ing, blow ing에서 blowing, blowing. 우선 이 네 가지를 한번 읽어보죠. 같이 읽을 때 소리내서 시작. Blow, blew, blown, blowing. 한 번 더. Blow, blew, blown, blowing. 다시 한번 blow, blew, blown, blowing. 잠깐 화면 정지시켜 놓고 노트에 종이에 이렇게 쓰면서 읽어보세요. 쓰면서 blow, blew, blown, blowing. 순서대로 동사 원형, 과거, 과거분사, 현재분사. 한 번 더 blow, blew, blown, blowing. 다음에 3인칭 단수 현재, 즉 주어 자리에 he나 she가 나올 때는 blow의 끝에 s 붙여라. 반드시 s 붙여야 돼요. 예를 들어 주어가 he 하면은 he blows, he blows. 주어가 she 하면 she blows, she blows. 아시겠죠?
Blow는 바람에 불다. Blow hard 하면은 이 hard란 말이 세게 심하게라면 세게 심하게. 그래서 blow hard 바람이 세게 불다. Blow hard 바람이 세게 불다. 예문 The wind blew hard 바람이 세게 불었다. The wind blew hard 바람이 세게 불었다. 이 blew란 말은 blow 과거. 과거니까 불었다죠. Blew hard 세게 불었다. Blew hard 세게 불었다. Wind는 바람풍, hard는 세게 심하게. 예문 다시 한번 The wind blew hard 바람이 세게 불었다. The wind blew hard 바람이 세게 불었다. Blow hard 바람이 세게 불다. Blow hard 바람이 세게 불다. Hard란 말은 세게 열심히, 세게 심하게, 세게 심하게. 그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 나올 때는 항상 이 세 가지 원급, 비교급, 최상급을 함께 보세요. 맨 앞에 걸 원급이라고 원급, hard. 그 다음에 원급에 er 붙이면 비교급, 뜻은 더 뭐뭐하다. 다시 한번 원급에 er 붙이면 비교급이고 뜻은 더 뭐뭐하다. 그래서 harder니까 더 세게, harder 더 세게. 원급에 est 하면은 최상급이고 가장 뭐뭐하게. 다시 한번 원급에 est 붙이면 최상급이고 가장 뭐뭐하게. 그래서 hardest가 가장 세게. 그래서 hard는 세게, harder 더 세게, hardest 가장 세게. Hard란 말이 세게, 심하게, 몹시란 말이죠. 세게, 심하게, 몹시. 우선 이 세 가지를 읽어보죠. 읽을 때는 항상 소리내서 읽으세요. Hard, harder, hardest. 한 번 더. Hard, harder, hardest. 이번 뜻과 함께 hard는 세게, harder 더 세게, hardest 가장 세게. 한 번 더. Hard는 세게, harder 더 세게, hardest 가장 세게. 잠깐 화면 정지시켜 놓고 노트에 종이에 꼭 쓰면서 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이대로 쓰세요. Hard, 세게, 원급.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쓰시라고. Hard, 세게, 원급이다. 그 다음 harder는 더 세게 비교급, harder 더 세게 비교급. 그 다음 hardest는 가장 세게 최상급, hardest 가장 세게 최상급. 이게 나올 때마다 이 세 가지 원급, 비교급, 최상급을 함께 보는 게 깊이 있는 공부가 됩니다. 아시겠죠? Hard, 세게, 원급. Harder, 더 세게, 비교급. Hardest, 가장 세게, 최상급. 아시겠죠? Hard는 세게, 심하게, 몹시. Rain hard 하면은 비가 몹시 오다. 비가 몹시 오다. Rain hard, 비가 몹시 오다. 그래서 우선 예문 읽어보죠. It rained hard. 비가 몹시 왔다. It rained hard. 비가 몹시 왔다. 여기서 it는 비인칭 주어라고 그래요. 그 날씨 나타내는 it을 비인칭 주어, 인칭이 아니단 말이죠. 인칭이 아니다, 비가 아니다 뜻이죠. 그래서 이것을 영문법에서 it을 비인칭 주어라고 하는데 it은 해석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비인칭 주어 it은 뜻이 없다. 그래서 it rained hard, 여기서 it이 나왔지만 해석 안 돼 있죠. 비가 몹시 왔다. 그러니까 문법 하나 알아두세요. 이 날씨 나타내는 it을 비인칭 주어라 한다. 근데 it은 뜻이 없다. 해석하지 않는다. Rained는 rain, 비가 오다 과거. 이 rain에는 비가 오다 뜻도 있어요. 비가 오다. 예문 다시 한번 it rained hard, 비가 몹시 왔다. It rained hard, 비가 몹시 왔다. Rain hard, 비가 몹시 오다. Rain hard, 비가 몹시 오다. 그 다음 동사 원형 exhaust 하면은 뭐뭇을 지치게 하다. Exhaust, 뭐뭇을 지치게 하다. 이건 동사 원형의 끝에 ed 붙여서 과거, ed 붙여서 과거 분사. 즉 여기서는 과거와 과거 분사 모양이 똑같죠. 보세요. Exhausted, exhausted 똑같죠. Exhausted, exhausted. 그 다음 현재 분사는 동사 원형의 ing, 동사 원형 exhaust, 여기 ing에서 exhausting, 현재 분사 exhausting. 우선 이 네 가지를 읽어보죠. 읽을 때는 언제나 항상 소리내서 같이 시작. Exhaust, exhausted, exhausted, exhausting. 한 번 더. Exhaust, exhausted, exhausted, exhausting. 다시 한번 exhaust, exhausted, exhausted, exhausting. 잠깐 화면 정지시켜 놓고 노트에 종이에 쓰면서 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exhaust, exhausted, exhausted, exhausting 순서대로 동사 원형, 과거, 과거분사, 현재분사 이렇게 쓰면서 읽어봐야 철자 스펠링이 틀리지 않습니다. 철자 스펠링 틀리면 아주 무식하다고 소문날 수 있죠. Exhaust, exhausted, exhausted, exhausting 쓰면서 읽어보세요. 그 다음 3인칭 단수 현재, 즉 주어 자리에 he나 she가 나올 때는 현재형 exhaust를 쓸 때 반드시 꼭 s 붙여라 그 말이죠. 예를 들어서 주어가 he 나오면 he exhausts, he exhausts. 주어가 she 나오면 she exhausts, she exhausts. 잠깐 화면 정지시켜 놓고 노트에 종이에 이렇게 써보세요. He exhausts, he exhausts, she exhausts, she exhausts. 아시겠죠? Exhaust는 무엇을 지치게 하다.
Exhaust, 무엇을 지치게 하다. 그래서 be exhausted 하면은 지치다, 녹초가 되다. Be exhausted, 지치다, 녹초가 되다. 예문 soon the wind was exhausted. 바람은 곧 지쳤다. Soon the wind was exhausted. 바람은 곧 지쳤다. Soon이란 말은 곧, 빨리, 쉽게, wind 바람풍. 이 was란 말은 비동사 과거. 그러니까 이게 과거니까 was exhausted, 지쳤다. Was가 과거니까 was exhausted, 지쳤다. 아시겠죠? 예문 다시 한번. Soon the wind was exhausted. 바람은 곧 지쳤다. Soon the wind was exhausted. 바람은 곧 지쳤다. Be exhausted, 지치다, 녹초가 되다. Be exhausted, 지치다, 녹초가 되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Aesop's Fables, The Wind and the Sun, the second story, 두 번째 이야기. The wind sent a strong blast. The wind almost blew his jacket off. The man held his jacket tight as the wind was blowing hard. Soon the wind was exhausted. 이솝우화 바람과 태양 두 번째 이야기. 바람이 강한 바람을 갑자기 훅 불어댔다. 바람은 그 남자 웃옷을 거의 벗겨낼 정도로 불어댔다. 바람이 세게 불고 있을 때 그 남자는 웃옷을 꽉 붙잡았다. 바람은 곧 지쳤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처음으로 돌아가서 한 번 더 보세요. 한 번 더 꼭 보세요. 영어는 반복해서 공부해야 제대로 실력이 붙습니다. 한 번 더, 영어는 반복해서 공부해야 제대로 실력이 붙습니다. 이 강의 내용을 A4 용지 한 장, 진짜로 딱 한 장입니다. 한 장으로 정리한 한글 파일이 있습니다. 필요하시면 이메일로 신청하세요. 이메일로만 신청받습니다. 무료로 드립니다. 메일 제목, 이메일에는 메일 제목이라고 있죠. 여기에다가 기초영어 29회 교재 신청. 이게 길어도 이걸 다 써야 돼요. 이거 안 쓰시면 스팸 메일로 간주해서 가차없이 지워버립니다. 꼭 이거 쓰세요. 기초영어 29회 교재 신청. 이 강의가 29회니까 중요한 게 이메일 주소죠. 2를 먼저 쓰고 숫자를 쓰세요. 153이라고. 가끔 사람들이 이게 L자로 착각하더라고. L이 아니고 숫자 153. 그리고 jk@daum.net. 보통 at인데 우리는 골뱅이라고 그러죠. 함께 하자고요. e153jk@daum.net. 그리고 이 동영상 강의 듣다가 질문도 있을 수 있죠. 이 질문도 이메일로 하시면 답변하겠습니다. 질문도 이메일로 하시라. 그리고 중요한 건 이메일로 이거 교재를 받으면 아, 이런 게 있는가 보다고 지나가지 말고 반드시 프린터로 출력을 하세요. 그럼 A4 용지 한 장이 쫙 나옵니다. 그럼 그걸 보고서 반복적으로 공부하시면 좋다 이 말이죠. 아시겠죠? 기초영어 30회도 꼭 보세요. 오늘 29니까 다음은 30회죠. 꼭 보세요. 그리고 영어 속담영어 1회도 한번 꼭 보시길 권합니다. 보는 방법은 유튜브 보고 있죠. 검색창 그 돋보기에 은정기 영어라고 쳐. 은정기 영어. 그러면은 동그라미 나오고 은정기가 나올 거예요. 그 동그라미를 탁 클릭하면은 재생 목록, 다시 한번 재생 목록이라고 있죠. 그걸 클릭하면은 기초영어가 1회부터 쭉 나오고 영어 속담은 1회부터 쭉 나와요. 가능하면 하루에 한 개씩이라도 꾸준히 보시면 좋아요. 아시겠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